지금 트시는
아, 이쪽으로 안 키시고 이쪽으로 키실 거예요?
뭐. 생크는 줄 알았어.
야, 이거 한 번에 들어갈 수도 있겠네. 근육이 생기면 더 멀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알백이면 더 안 가.
아니, 근육이 생겼으면 더 멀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직 안 생겨서 넌 지금 상처나 있는 상태.
아,
왜 컨택이 왜 그러는 거야?
깔끔하게 공만 치면 돼요. 들어갔다. 아,
네.
대표님은 헬스 하십니까?
어, 아니, 안 한 지 꽤 됐죠.
<laughs> 거기 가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비거리 트레이닝?
킹나바님 그 하다 할 때
아, 하다가, 그때 너무 머리 아픈 일이 많아서 지금 못했어요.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저 오랜만에 어저께 헬스 했거든요.
네.
진짜 오랜만에. 팔 좀 두꺼워진 것 같지 않아요?
야, 팔이, 이야, 범죄 도시 같은데.
최대한 붙이고 있는데. <laughs>
진짜 사기꾼들.
어?
홀컵 넣기.
지금 하고 있어요.
100, 140m 넣기.
2개 남았어요. 140m 홀컵 5개 중 저 지금 3개 쳤어.
5개 중, 네.
저도 하는 거예요?
끝날 수 있겠습니까? <laughs> 콜,
아유.
<laughs> 5개?
콜, 콜. 5개.
아, 7개, 7개. 핸디, 핸디.
핸디?
7개, 7개. 지금 몇 개째야?
4개.
야, 이거 잘하면 들어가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아, 근데 140m면은 그린 넘어갈지도 모르는데.
아니, 채는 자유로.
자유로.
저는 8번 아이언 치고 있습니다.
자유로. 저는 9번 같은 8번 아이언으로 칠게요.
자, 안녕하십니까.
아, 휘었다.
10시에 바로 라이브 레슨 시작하겠습니다. 실패?
장갑 예쁘죠?
잠깐, 한번 빌려줘도 돼요?
장갑 예쁘죠? 이거 3명이서 돌려 쓴다고?
<laughs> 돌렸어야 돼.
돌렸어야 돼.
<laughs> 그거 하나 더 꺼낼게.
아니, 장갑이 헤지스가 너무 좋더라고요.
얇지 되게.
와. 어?
시원하지 그리고. 시원해.
얇다는 말에 정확하게 말을 못했네.
<laughs>
시원해.
근데 느낌은 좋아, 괜찮아.
오늘 의상 신랑이랑 딱인데요?
야, 이거 너무 좋다.
성공?
넣어본 적 있어요, 근데?
아,
이거
저 한 번도
이거
있죠?
넣어본 적이 없어요, 저는.
그래요?
지금 카메라 켜서 긴장했나봐요. 거리가 늘었어요.
<laughs>
갑자기
카메라 파워.
멀리 가네. 140.
140m 홀컵 넣기.
뒷땅.
10시에 시작하기 전에 좀 몸 좀 풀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3개씩이야?
아까비.
아, 이 샷 너무 좋다.
오.
이거는 진짜 피나이다. 오!
아!
오! 오!
아!
오! 오! 큰일 날 뻔했어.
<laughs> 원래 이거 내기도 저렇게 계속 아까운 사람들보다 터무니없이 치다가 하나 들어가요.
아!
<laughs>
아!
이런 사람 계속 안 들어가고. 기억나냐 이거나?
아깝다.
몇 번이에요?
8번 아이언 툭 치고 있어.
8번 아이언. 이거 봐, 이거 봐. 이것도 엄청 아깝게 안 들어간다.
와.
아!
와, 진짜 아깝다.
이야, 니어가 아니죠. 넘는 거죠.
다 했습니까? 저 한 번만 쳐보고 좀 몸 상태
실패.
<laughs>
보고 괜찮은 것 같으면 5번 하고. 아, 근데 이게 프로들 클럽은 좀 안 맞아요.
7번, 7번.
저는 기운이.
기운이.
기운이 안 맞아요. 기운이. 이거 기운이 안 맞아.
아, 진짜 레슨 안 받으신 지 너무 오래돼서, 그쵸?
아, 지금 한 달 되니까 정말
보고 있으면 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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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직업병, 직업병. 이제 레슨 나온다, 직업병.
끝났어. 런. 오,
오.
약간 카메라 켜지면 조금 그래도 좀 괜찮은 스타일.
오.
몇 번, 몇 번.
7, 7, 7번으로 2.
7번, 7번. <laughs> 7, 9. 야, 방향성 진짜 좋으신데? 아, 아니야. 이것도 좋아.
일부러 약간 런 발생시키려고.
이것도 좋아. 이것도 좋아. 페어웨이 맞고, 러프만 안 거치면, 아, 아깝다.
아, 러프가
역시 골프는 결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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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한 달 만에 제 스윙 봤잖아요.
네.
스윙 많이 이상해졌어요?
아, 비슷해요. 더 이상해지진 않았어요.
아, 비슷해요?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네. 원래도 들어 올리는 스윙이어서.
저 지금 이제부터 여기서 끝내려고요.
네.
클럽 헤드.
이렇게 촥.
약간 이런 느낌.
오.
오.
이거 잘 빠지는데?
아니, 헤드가 좀 덜 닫혀 보이긴 하네요.
아, 이게 맞네. 이제 기운이 조금씩 맞아가네.
<laughs> 라스트?
지금 늦는 거 까먹었어. <laughs> 그냥 스윙 생각만 하고 있어.
와.
근데, 야, 이걸로
이렇게 똑바로 잘 치신다고? 와.
저 이거 화면으로 보고 있는데 힘이 좀 빠졌는데요?
네.
아니, 진짜 좀 부드러워지셨어.
아, 좀 괜찮아졌어요?
어디에서가 힘이 좀 빠졌어요. 요즘에 작업을 많이 해서 등 굽어가지고.
<laughs> 어제 스트레칭 1시간 동안 했어요.
네.
그 이만한 거 폼 롤러 같은 거 있잖아요.
어디로?
스윙 보세요 한번. 스윙 나오고 있습니다.
좋아요. 되게 힘도 축 빠져 있고.
그래도 혼자 한 달 동안 이상한 짓 하진 않았네요.
그 안에서 더 좋아진 것 같은 느낌 알죠?
네.
아,
이렇게 이상한 걸 계속 하다가 <laughs> 안 하니까 이제 좋아진 거.
좋아지는 거? 이상한 거 다 날아가는 느낌?
네, 이상한 게 날라갔네요 이제.
괜찮다. 다행이다.
방향성은 이거 무조건 똑바로.
이렇게.
야.
아이씨, 방금 욕 나올 것 같았었는데?
아니요.
나 때문에 놀란 거야?
아니.
자, 안녕하십니까. 저 10시에 레슨 바로 드라이버 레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7번으로 우리 살살 치니까 더 안 돼. 8번, 8번.
그 전에 이제 8분 남았으니까 홀컵에 누가 먼저 넣나? 넣을 수는 있는 거예요?
8번 다시. 그럼요. 근데 좀 멀긴 하죠.
아, 정말?
이거 사이즈 몇이에요? 23?
23.
덜 늘어났네. 오케이. Come on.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직 하나 남았습니다.
몇 개 남았어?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근데 장갑이 이거랑 똑같은 건데 색깔만 다른 거죠?
아, 7번으로 너무 대충. 아니, 약간 달라요.
느낌이 조금 다른 것 같긴 한데.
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사실.
이거다. 어? 많이 미네.
<laughs> 이거 다.
오늘은 아니다.
우리 60m로 바꿀까요?
60이요?
60은 근데 진짜 3개쯤 들어갈 것 같아요.
아, 정말?
네.
그 정도예요, 60m가?
여기 게임이잖아, 게임.
게임이잖아요.
이번에 넣어볼게요.
농구 한 번에. 아오! 한 발 옆이다, 한 발 옆.
야,
참고로 140m입니다. 140m.
140m.
와.
8번으로 140m. 아이고, 땡겼다. 아이고.
어렸을 때 곽희건 프로랑 진짜 이런 거 내기 많이 했어요.
<laughs> 아, 정말?
연습장에 뭐 맞추기 이런 거 있잖아요. 점심 내기, 커피 내기 진짜 많이 했어.
맞아요.
어렸을 때.
갑자기 그 뭔가 필링이 생각이 나네.
그럼 들어가면 커피?
커피?
커피 콜.
들어가면 10만원.
이게 진짜로 이거 지금 방송 나왔어요.
들어가면 10만 원이요?
들어가면 10만원.
오케이.
들어가면 10만 원?
딱 한 번의 기회.
열, 오, 10만 원. 야, 5만 원씩 들어갔다.
아, 씨.
아, 왼쪽 오른쪽이다.
5만원 친 거야?
아, 아깝다.
아,
<laughs>
아니, 그거 싹 말하고 젖혀서 들어가면
아.
아까워.
자.
시작합니까? 5분?
아, 이제 4, 5, 6분 남았네요. 이제 자리 앉아보죠, 뭐.
네. 네, 시작해볼까요?
아, 살 떨렸네. 들어가는 줄 알고.
저 잠깐 손에 땀 났어요.
와.
<laughs>
농구 선수들은 원래 기회일 때 딱 그 놓치지 않는다고.
들어가는 줄 알고. 아, 이거 들어갔으면 대박인데. <laughs>
자, 다 앉아, 자리 잡으시면 제가 들어갈게요.
네.
저 괜찮습니까? 잠그는 게 더 괜찮습니까?
장구, 카라티는 좀 저는 어차피 예의 차리려고 입은 거기 때문에 잠그는 게 더 멋있다라는 주의긴 하거든요.
아이, 잠그는 게 멋있습니까?
아예 그럴 거면 아예 여기까지 오는 거 입든가.
잠글까요, 그러면? 전 잠그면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봐봐요.
이게 옷이 헤지스가 아니라 안 이뻐가지고.
옷마다 좀 다르죠? <laughs>
미안해요.
이게 헤지스가 아니라 안 이뻐가지고 이러면 안 어울리죠.
근데 저는 카라테는 개인적으로 잠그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그쵸?
저는 어때요? 잠그는 게 나아요? 안 잠그는 게 나아요?
그냥 그대로 계셔도 잠긴 것 같이.
근데 요거는 목이 좀 껴서 이렇게 살짝 열 수 있게
네, 너무 쪼여서.
봐봐요, 봐봐요.
만든 것 같아요.
난 제 그냥
저도 여는 게 낫네요.
여는 게 너무 답답해 보인다.
그러면 아예 이렇게 열죠, 이렇게.
아우, 시작.
아, 이거 안 되고. <laughs> 자, 반갑습니다. 아, 까비.
10만원.
난노멀님, 까비. 아, 진짜 아까웠어요.
그러니까요. 아,
윤혜리님, 이제는 월요일만 되면 몽구 라이브가 기다려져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 기다려주는 분이 있다는 게 참 행복한 거죠.
드디어. 고맙네요.
그죠?
네.
자, 방탄님 언니 10만원 탐났는데. 아,
아니, 아, 뭔가 딱 그 느낌이
제가 뒤에서 저주를 좀 걸었죠, 이렇게. <laughs> 안 된다.
저는 봤죠.
자, 오늘 드라이버 3탄, 스트레스 3탄, 슬라이스 훅. 원래는 주제를 훅으로 하려고 했는데 아무래도 아마추어 골퍼 입장에서는 훅보다는 슬라이스가 더 많지 않을까 해서 이걸 좀 합치기도 했어요.
네.
그래서 슬라이스 고민인 분들도 같이 댓글 남겨주시면 그거에 맞게 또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그럼 그냥 거의 그냥 드라이버에 다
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네, 드라이버에 관련된.
관련된 모든 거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네.
질문이 어쨌든 활성화돼서 많이 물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쵸. 뭐
네.
맞아요.
뽕샷도 괜찮고
뭐 다.
근데 드라이버 300m 똑바로 치는 법 이러면은 <laughs> 저희가 할 줄 모르는데요.
뒷땅 알려줘야죠. 할 줄 모르. <laughs> 270까지, 그럼 270,
<laughs> 최대한 비슷하게. 맞아요.
270.
275까지 할 수 있는 거. 그리고 나중에 제가 이제 방송 한번 찍으려고 했는데 그 우리 대장님이랑 목표가 생겼어요.
네. 네.
어떤 거요?
대장님이 일단 자기는 드라이버 200을 칠 때까지 무조건 연습을 하겠대요.
궁금하다. 네. 오.
지금 드라이버 비거리에 꽂혔어 갑자기.
아, 진짜요?
저기 그럼 아까 제가 여쭤본 헬스부터.
헬스부터. 그래서 지금 <laughs> 제가 사실은 원래 킹나바가 훈련하는 그 헬스장이 있거든요.
진짜.
거기 이름 맨날 까먹었네. 거기에 제가 등록을 해놨어요. 10회를 했는데 2회 받고 지금 이거 뭐 3개월 제한 있으면 없어 소진됐는데 소멸됐을 텐데.
아, 그러니까요. 1, 2회밖에 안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아는 사이니까 좀 해주겠죠?
어?
네.
그러면은 우리가 가서 장타 좀 배워 와볼까요?
근데 진짜 장타 이론도 중요한데 헬스 트레이닝 진짜 중요하긴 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범위 이상 더 치려면 내가 갖고 있는 근력 이상으로 근력이 있어야 되기
근데 맞아.
우리
때문에.
그게 중요하더라고요.
키 작고 멸치들의 반란 해가지고 <laughs> 멸치들의 반란 해가지고.
멸치들의 반란. 근데 중요한 건 거기 그 우리 국내 한국 장타대회 우승한 선수가 있어요. 이름 까먹었네.
네.
그 선수가 거기에서 같이 훈련해요. 저 근데 모르고 같이 훈련했거든요.
음, 음.
막 죽을라 그래. 막 다음날 이렇게 팔을 못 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악수 한번 할까요?
그러니까요.
팔 못 들어.
팔 못 들고.
막 <laughs> 장난치고 그랬는데 그 사람이 우승자인지 몰랐죠. 못 모르고 까불었죠, 제가.
어,
<laughs>
장타 우승 진짜.
네, 털 맞게 다신 분. 아, 이름 까먹었어. 저기 썸네일에 있는데.
아, 누군 줄 알아요. 누군 줄 알아요.
네.
네네네네.
예.
오,
최근에 그 뭐야 골프존 방송 나오더라고요.
저 이름 진짜 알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최종 아닌데?
최종환
최종환.
최종환? 최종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선수.
맞죠?
맞아요, 맞아요.
최종환 선수
맞아요, 맞아요,
저랑
맞죠?
맞아요.
베스트예요.
에?
맞아요.
우승할 때 저랑 허그도 하고 되게 베스트 같이 열심히 장타 훈련하는 선수거든요. 네.
그러면은 여기 몽구를 한 번만 불러주시면 안 돼요?
아, 요즘 바빠가지고 지금
베스트인데?
<laughs>
큰 방송에 나오던데.
아, 그래도 한번 몽구면은 우리 몽구 큰
<laughs> 큰 방송에 나오더라고요.
아, 진짜.
베스트 아닌 걸로 하시죠.
<laughs> 아, 근데
네.
<laughs>
정말 나중에 한번 그 노하우 한번 물어보러 한번 초청할게요.
네.
한번 오실 수 있을 것 같아.
300m 똑바로.
네.
네.
진짜요?
네. 그래서 자, 그거 지금 배우다가, 근데 사실 왜 안 가냐면 하루하고 토할 뻔했어요. <laughs>
아, 그렇게 해야 돼요, 근데 진짜.
그러니까 이게 단계별로 올라가야 되는데.
근데 사실은 제가 그 일반인 중에서는 그래도 체력이 그래도 남들한테는 괜찮다라는 편이거든요.
네.
근데 거기 가니까 다 운동선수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되게 하찮은 거예요.
<laughs>
<laughs> 아니, 저 혼자 막 요만한 거 들고 있는데 이 친구들 이만한 거 들고 있어요. 근데 혼자 죽으려고 그러니까 내가 이 정도로 하찮은 거였나?
그렇죠. 아, 무슨 기분인지 알아요. <laughs>
<laughs> 체력이?
그리고 또 오랜만에 운동을 하잖아요.
저도.
네.
근데 맞아요.
그러면 진짜 하찮을 수밖에 없죠.
딱 알죠. 헬스장 가면은
그런 느낌 뭔지 알아? 말 안 해도 알아. 그
형님들,
그죠.
느낌.
형님들,
그 얼굴을 최대한 평온하게 하잖아요. 가벼운 척.
네.
<laughs> 마음으로는
형님들.
그리고 킹나바가 하바가 이만해요.
무거운데.
팔 이만해요. 진짜. 운동 맨날 해서.
맞아요.
그러니까 다들 이만한 사람들 앞에서 있으려니까 와.
기죽죠, 되게.
확실히 그러니까 일반인과 운동선수는 이렇게 벽을 좀 있어요. 일반인들이 운동선수를 이기려고 하면 안 돼. 그러다 사고 나는 거죠.
맞아요. 그렇죠.
자, 그래서 결론은 지금 6개월째 안 가고 있다. <laughs>
<laughs> 근데 결론은 장타를 내려면 스윙도 중요하지만 운동을 해야 된다.
운동도 해야 되고 밸런스도 운동해야 되고 진짜 많아요.
정말 장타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선수들도 장타 조금 더 늘리려고 밸런스 운동도 진짜 많이 하고 근력 운동도 진짜 많이 하고.
네. 제가 그 영상 찍어놓고 안 올렸는데 나중에 한번 올릴게요. 이렇게 쇼츠로라도 올려서.
아, 네네네네.
근데 그거 정말 진심으로 말씀드리면 그거 잠깐 했잖아요. 비거리가 늘었어요.
아, 그럼요.
그러니까
자신감으로 또 그게 늘기도 해요.
진짜요?
자신감으로.
그렇죠. 그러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아, 이렇게 휘둘렀구나, 이런 힘을 쓰는구나라는 거를 깨닫는 것만으로도, 오,
맞아, 맞아, 맞아.
스윙, 스윙, 스윙.
슬털림, 슬털림 볼 때마다, 근데 슬털림, 아, 이 시간에 하니까 볼 수 있구나.
<laughs> 이제 가시나요? 이제 들어오시는구나. 저희 지금 시작했습니다.
제가 10시에 시작했습니다.
네, 저희 지금 시작했습니다.
10시에. 특별히 이제 10시부터 한번 해보면 어떨까.
네.
네, 9시는 너무 연습하기 좋은 시간이라서 조금 늦춰봤습니다.
네.
어떻게 또 괜찮은지 모르겠네요.
사실 쓸털님을 위해 늦춘 거기도 한데.
<laughs> 그래요.
저희는 많은
그래요.
<laughs>
몽구 패밀리들이 봐주기만 한다면야 10시가 중요하겠습니까?
아, 그렇습니까? 네.
아무튼.
자, 그래서 이제 바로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라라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10시 라이브네요. 네, 조금 늦춰서 10시에 이제 시작을 해봤는데 조금 모이기가 더 편하다면 이제 앞으로
네.
그쵸?
10시에 하는 건 어떨까 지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자, 드라이버 슬라이스 훅. 일단 고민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이 안 달릴 경우에는 저희가 준비한 또 드라이버, 슬라이스나 뒷땅 뭐 여러 가지에 대한 또 노하우들을 또 알려주는 시간으로 또 이끌어 갈게요.
네.
자, 조로걸님 두 번째 라방입니다. 두 번째 라방. 아, 네. 네.
<laughs> 두 번째로
응?
두
두 번?
들어오셨다고요.
번째로 들어오죠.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또 아까 뽀끔푸님께서는 매번 다시 보기로 보다 실시간 채팅 처음
조로걸님. 네. 네. 아,
와.
참여하신다고.
푸님 이름이 괜찮아.
뽀꾼푸.
푸가 주는 또 그런
귀여운데
근데 뭔가 푸근해 보이시는데 폭군이라고 하면 <laughs> 폭군푸면은
포근함이 있거든. 네, 그런 포근함이 있어요. 그래서 <laughs> 아, 그래, 앞에 포근이 있구나.
폭군. 그러니까 푸 때문에 귀여워 보이긴 하지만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자, 오늘 근데 목이 좀 쉬었어요. <clears throat> 아, 네, 그래서 목이 지금 오후 되면 좀 날지 않았는데 밥 먹어도 쉬어있고 모래도 쉬어있고 계속 쉬어있네요.
그러게요. 피곤하시면 항상 목이 먼저 쉬시는 것 같아요.
저도 목 상태가 사실
목 상태가 안 좋죠.
<laughs> 맞아요.
병원 갔다 왔죠.
네, 병원 갔다 왔어요.
그러니까 요즘에 몸 관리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에어컨 바람도 있고 또 체력적으로 좀 많이 떨어지시기도 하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아, 잠깐 끊겨.
채팅 연결 해제된 거죠? 방송은 계속 가는 거죠?
네네, 잘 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네.
자, 그러면 지금 바로